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슨 일이세요?
네, 안녕해요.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왔어요, 테스트.
테스트 오셨어요.
네, 인사 왔어요.
인사.
네.
아, 저 기탱이에서 저 거시기 하네. 잠깐. <laughs> 그님이 오셨습니다.
향 다시 세 개.
법사님도 오셨고.
네.
오늘 테스트 하시는
네. 저쪽 떨어졌어.
예비 제자님.
여기다. 저기다.
저기다.
응, 하나.
저 가려 저거.
여기 여기. 초 좀 봐. 동꽃 좀 봐. 와, 대박. 여기 봐봐. 저기다 대는 거야. 그걸 하는 게 아니고.
괜찮아. 그건 얼른 지나가 버려.
동꽃 좀 봐. 꽃 좀 봤지, 동꽃. 좋은 일 있겠어?
좋은 일 있고 오늘 잘하셔서.
네. 화이팅!
아, 법사님 원체 잘하시니까. 그죠? 법사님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잠깐만. 여기가
아방궁 화이팅! 화이팅! 네, 좋아요. 자, 오늘 제자님도 화이팅! 예비 제자님도 화이팅!
우리 여기 화이팅이래, 자기야.
화이팅! 복실아 화이팅! 그렇지. 자,
저기 뭐냐, 나와 이거.
오늘 또 잘하시고. 자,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니 저기.